이건 뭐 하시는겨?
소금이요, 소금.
와, 왕창 넣?
응.
굵은 거?
소금 넣으면 소독도 되고 안 돼요.
어? 오늘의 주인공은?
아, 멍에 장아찌, 멍에 장아찌.
멍이 장아찌, 멍이 장아찌. 이게 얼마치죠?
이거 6,000원.
세 단? 세 단 6,000원?
응.
여러분 이만큼.
단풍나무하고 저기 멍이하고 두 가지 할 거.
네. 아, 한 번에 지금 양념하는겨?
아, 하나,
종이컵, 집간장 하나, 진간장 하나.
하나.
그러니까 반반씩 쓰면 되는 거죠? Yes.
그건 뭐지? 멸치액젓은 안 넣어도 돼요.
뭐쇼? 멸치액젓 탈락.
매실청
매실청.
한 컵,
우와, 매실청.
또 식초,
비법의 매실청. 식초.
반 컵만 해봐야지. 한 컵 다요?
그만 넣어. 그만. <laughs> 저희는 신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신 냄새가 바로 난다, 할머니.
나네.
설탕은 숟가락으로.
아니, 여기다 하던데.
아니요, 그냥 숟가락으로 해요.
하나는
네, 다들 집에 숟가락 있잖아.
하나.
하나. 크게.
아니야, 뭐 헷갈려지.
아, 헷갈리겠구나.
딴 사람도 헷갈리잖아.
죄송해요.
<laughs>
지금 3스푼 넣은겨, 사실. 이게 4개.
네 개, 다섯 개면 아까 이거 한 컵.
합하면 하나 5개.
아까 한 컵이더만 다섯 개.
5개. 5개.
그리고 이제
여기 설탕 달라붙었는데?
여기다 물 넣으려고.
아, 물도 넣어야 돼요?
짜서 못 먹지.
아, 일단 장아찌니까. 물.
하나,
하나,
둘,
둘,
세 개.
세 개. 좀 섞어주고 간을 봐봅니다. <laughs> 시구나. 너무 쉬어?
어떻게 1대1 어떻게 하지?
안 돼야, 우리는 안 돼.
이제,
우리는 신 거 못 먹어서 여러분 입맛대로 하세요.
그렇게. 뭐야. 입맛대로 해야지.
저희가 아까 식초 하나 다 넣었더니 역시 안 됩니다, 우리는.
아유, 쉬어.
물 2개 추가.
우리 신거 안 먹으니까 반 컵 넣고.
매실청 반 추가.
그때 저 윤전막 해왔는데 1대1로 했다고 하는데 와 이거 못 먹겠더라고.
설탕. 너무 셔가지고 저희는 그냥
반 컵 넣고.
설탕까지 추가해버렸어요. 역시 저희는 아직 1대1은 무리입니다.
신 거 안 먹어서.
새콤달콤 좋아하면은 1대1 괜찮은데 저희는 아주 실패입니다. 간을 한번 봐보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근데 난 조금 신데.
아직 설탕이 안 녹아서 그런 건 아닐까?
또 해봐.
할머니? 아직 좀 신데?
쉬지. 더 넣어?
우리는.
이렇게.
우리가 먹을 건데 우리한테 맞춰.
그런 게.
<laughs> 뭐 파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이거 가지고 두 개 하면 되겠다.
간장 남껐다, 할머니.
두 개 하는데
물 많이 넣어서. 집간장.
반 컵만 더 넣고. 단맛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직 설탕이 안 녹아서 그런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녹았어?
반 개 남았는데. 이제 괜찮아.
오케이.
파가 없어서요. 쪽파로.
대파가 여러분 지금 너무 비싸서 할머니가 차마 못 사시겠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없어가지고. 쪽파.
존중했습니다. 쪽파로. 뭐 비쌀 수도 있는 거지. 그치, 보리야? 쪽파. 이렇게.
쪽파 넣고, 쪽파 넣어도. 쪽파가 하긴 더 맛은 더 있지.
원래는 쪽파가 비싸가지고 할머니, 그치? 근데 이제는 대파가 비싸네, 살다 보니까.
근데 우리 거꾸로네.
이렇게 묶어서 멋지게 넣는구나. 청양고추를 넣으면 맛이 바뀌지, 바로. 청양고추 2개, 청양고추 3개, 청양고추 4개.
걸러서 넣어야지. 걸러서. 네 개, 네 개.
우와, 아주 비주얼 좋다. 그래서 여러분, 중불로 문 닫고 끓여요.
그다 나중에 이제 불.
물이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버터 넣어주세요.
멍이 멍이 맞나?
대버터. 멍이.
멍이. 오케이, 이게 3단. 우와, 부케 같네? 이게 뭐야? 깨네, 깨. 깨가 어디서 자꾸 이렇게 달라붙어? 부케 같아, 부케.
이렇게.
<laughs> 꽃다발 같아. 초록색 꽃다발.
옛날에 시골에서 이거 먹도 안 했어.
우와.
담 밑에서 천국이었는데.
옛날에는 먹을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다 안 먹어댔어?
이런 거서 안 먹어. 담 밑에서 그냥 천대꾸러기였는데.
<laughs> 할머니? 천덕꾸러기였어?
담 밑에서 그냥 크게 크고.
와, 색깔 새파랗다. 할머니 표현으로 하면.
안 먹더라고 옛날에.
꺼요?
응.
자, 금방 삶아집니다. 찬물에 바로 담궈줘요. 삶은 물 색깔. 와우.
아, 와, 이쁘다.
와우.
이거 삶으면 엄청 부드러워.
헹궈줘요. 신박이.
씀바귀는 삶으면 엄청 부드러워.
얘는 멍이잖아.
멍에도 이게 쓰니까 씀바귀까지.
10분 끓이고 약불로 하고 10분 있다가 껐어요. 총 20분 끓였고요. 이제 식혀줍니다. 이거는 이제 삶아가지고 헹궈가지고 다 까야 돼?
껍데 까야 돼.
어디 껍데가 있어?
잘 까지는데
내 눈에는 그게 그건데.
껍데가 안 보여?
응. 이게 껍데. 이걸 펴놔야 되는 거야?
응.
이렇게?
이렇게
왜요?
보기 좋아.
<laughs> 이렇게 까줍니다. 이게 오래 걸리네. 간편한 것 대신에.
까기가
오케이. 여러분, 이거 아세요? 스테비아 방울토마토인데 설탕 뿌린 거처럼 달아. 이미 달아. 할머니, 어때? 소감이 어때?
진짜 맛있어요.
그치?
설탕 따린 것보다 뿌린 것보다 더 맛있어.
그니까 신기해 죽겠어. 이거 추천합니다.
멍이 시작했어.
네.
이거는 멍장아찌, 멍이장아찌.
삶아서 껍질 깐 거.
삶아서 껍데다 깠어요.
연하게.
연하게 아주 맛있게 생겼네요.
얘 연해서 내 생각에는 왠지 깻잎 같을 것 같은데 깻잎은 까슬까슬하지만 얘는 부드러운
그렇게 엄청 부드러워.
약간 호박잎처럼 그렇게 될 것 같네.
이렇게 해서요.
똑같이 예, 제가 드리겠습니다. 여기 간장을 퍼줍니다. 와, come on, come on, come on. 와, 다 버려버려.
다 버려.
다 부어버려.
와, 아, 맛있대.
와, 와, 멋있다, 할머니. 와, 이거 진짜 뭐 어디서 파는 것 같네? 할머니? 할머니가 여러분 80살가 넘었는데 실력이 느나 봐.
이렇게 해서
<laughs> 오케이.
이거는 3일이면 먹어요. 3일이면 먹는데.
오늘로부터 3일? 오케이.
이따 저녁 때 냉장고 넣었다가 3일, 3일이면 삶아서 저건 센 거고.
3일 있다가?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멍이 장아찌 3일 됐어요. 지금 3, 4일.
3일 됐는데요.
익었어요. 그대로 익혔습니다, 저희가. 한번
한 번은 먹어봐요.
드셔봐요. 와, 이거 흰쌀밥이랑 먹으면은
맛있어.
시큼해? 표정이
시큼하지도 안 하고 씁쓸하지도 않는데
근데 왜 이렇게 표정이 찡그려?
먹어봐.
맛있어서 찡그리신겨?
차가워서.
아, 이 방금 김치냉장고에서 나왔어요, 여러분.
맛있지?
와!
맛있지?
와, 이거 고기에 할머니.
응.
소고기랑 먹으면 맛있겠다.
소고기랑 저녁에 먹어.
돼지보다는 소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저녁에 먹어보고.
오케이. 안녕.
이렇게 멍울장아찌 해서 고기 먹을 때 먹으면은요 엄청 맛있겠는데요.
응. 응. 그치?
응. 엄마가
저희 거 바로 덜어주십니다.
엄마 줘.
엄마.
비슷한가 봐, 엄마?
응.
멍이.
비슷한데 좀 쌉싸름한 맛이 추가됐어, 뒤에. 끝에.